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좀 하는 언니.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 광교 신도시 호수마을 울트라 참누리 아파트예요. 참 깔끔하죠? 지금부터 싹 뒤집어 엎을 겁니다. 이 집은 공사 기간이 짧아서 공사를 많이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전체 필름 공사, 전체 도배 공사, 그리고 조명 교체 공사를 했습니다. 딱 세 가지만 했는데 공사 끝나고 입주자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몰라요. 가격 대비 효과 만점, 즉 가성비 짱인 집이에요. 공사 끝난 깔끔한 집 한번 보시겠어요?